오늘은 우리가 히브리서 서른다섯 번째 시간으로 믿음을 따라 본향을 생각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을 따라 본향을 생각하라. 사람들이 이 땅을 살면서 어, 누구나가 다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든 어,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라는 말을 합니다. 분명히 돌아가셨다라는 말은 어디서부턴가 왔고 그리고 왔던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셨다라는 말이죠. 그 말은 우리가 이 땅을 살면 우리가 언젠가는 돌아가야 할 날이 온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나가 다 한 번은 이 땅에서의 삶을 끝내고 돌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이 땅에서 살지 않아요. 이 땅은 우리가 잠시 잠깐 있다가 우리가 돌아가야 할 임시 거처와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와 같이 살죠. 예전에 어떤 오래된 가수분께서 했던 노래가 있죠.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그 굉장히 철학에서 굉장히 우리들에게 항상 질문하는 삼 대 큰 질문 중에 그게 들어가요. 우리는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가. 그게 철학의 가장 기본적인 명제거든요. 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어디서 왔는지 분명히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될 사람들이라는 것 또한 분명히 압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이유와 목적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이 백성은 내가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셨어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뭐예요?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하며 찬송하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전도와 선교하는 일에 충성하지요. 그러면서 우리의 거룩을 이루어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돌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잊지 말아야 될 것, 히브리서 구 장에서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구 장 이십칠 절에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하시는 말씀을 늘 기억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다큐멘터리 보니까 유럽에서 장례식이, 예, 장례식을 체험하는 문화가 굉장히 유행을 한다, 그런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어요. 사람들이 어떤 이렇게 방 같은 데 들어가서 거의 관들이 다 있고 자기 사이즈에 맞는 관에 들어가서 뚜껑을 덮어요. 못은 안 박는데 뚜껑까지 덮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게 그냥 퍼포먼스지만 관에 들어가서 뚜껑이 닫히는 걸 이렇게 보면 얼마나 어, 좀 마음이 그렇겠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문화로 체험하듯이 체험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관에 들어갔다가 그 느낌과 유언을 한번 써보기도 하고 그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그걸 체험하더라고요.
왜 그래요? 이 땅을 살지만 우리는 언젠간 돌아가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죽을 때 잘 죽기 위해서 그런 걸 체험한다는 거예요. 그건 우리들의 신앙에, 우리들이 인생을 사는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살거든요. 근데 우리는 언젠가 죽는다라는 생각이 우리의 뇌리 속에 정확하게 박혀 있으면, 늘 말씀드리지만 그 마지막이 있으면 오늘이 우리들에게 값진 겁니다. 마지막이 있다는 걸 생각하지 않으면 오늘을 너무 쉽게 생각해요. 근데 마지막이 있다는 걸 정말로 믿는다면 오늘이 값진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누구나 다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면 돌아가야 되는 시한부예요. 누구나가 다 시한부입니다, 우리는. 근데 만약에 오늘 내가 시한부를 받아서 시한부로 뭐 몇 년 아니면 몇 개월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겠지요. 그런데 누구나가 다 시한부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렇기 때문에 그게 정말로 그렇게 느껴지면 내가 만나는 사람들도 소중할 거고요. 내가 하루를 보내는 이 시간도 소중할 거고요. 모든 생각들이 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라고 그랬는데 앞에 있던 믿음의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고 그러다가 죽임을 당했고, 그리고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 년을 동행했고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삼백 년을 동행했고 그리고 승천했고, 노아는 산 위에 방주를 지으며 하나님의 증거를 증-, 증언했고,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났고 순종하며 그렇게 떠나갔어요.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 그들의 그 믿음은 누가 주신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믿음은 항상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뭐라 그러셨어요? 들음에서 난다 그러셨고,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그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 그러셨어요. 누구나 듣는다고 해서 다 믿음을 가지는 건 아니지요. 듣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믿음을 선물로 주시는 사람만이 그 말씀이 믿어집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 장 십일 절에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러셨어요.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이 내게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면 우리 안에서 그 말씀이 뭐예요? 역사하기 시작해요. 내 속을 변화시키기 시작하고, 내 속이 변하니까 내 삶과 생활이 변하기 시작하고, 그게 뭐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삶을 살도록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그렇게 믿음으로 아름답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아름답게 살았던 아브라함도, 그리고 실수도 했지만 다윗도, 그리고 바울도 그렇게 믿음으로 믿음이 좋았던 세례 요한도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다 믿음으로 아름답게 살았는데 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그렇게 아름답게 믿음으로 잘 살았는데 그들의 결국은 전부 다 뭐예요? 믿음을 따라 죽었습니다. 믿음을 따라 잘 죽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을 살다가 우리도 모두가 다 믿음을 따라 잘 죽는 게 필요해요. 마지막도 아름다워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믿음의 선진들 보면 때로는 아깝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들도 있죠. 세례 요한 서른 살에 단명했습니다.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했는데 서른 살에 죽기에는 헤롯이 술 먹고서는 정신 나가가지고 딸 춤 한번 췄다는 것 때문에 자기 체면 때문에 헤로, 이 세례 요한의 목을 베버리는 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야고보가 헤롯이 유대인들 이 환심 살려고 야고보를 목 베어 죽이는 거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성경을 보다 보면 참 너무 아깝다 생각을 해요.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 데리고 사, 광야 사십 년을 통과해서 가나안 땅 눈앞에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모세가 그 산에 올라갈 만한 힘이 있었다고요. 백이십 살인데 생각해 보세요. 그 산에 올라갔다는 것 자체가 힘이 있다는 거고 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쇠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이 모세를 데려갔어요. 아깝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그렇게 멋있고 위대하고 큰 사역을 해도 이 세상에서의 삶의 끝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이 부르시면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생각해 보세요. 여호수아가 그 일을 하는 게 잘하겠습니까? 모세가 그 일을 하는 게 잘하겠습니까? 당연히 모세가 그 일을 더 잘하지요. 사십 년을 데리고 다니면서 뭘 해야 되는지 잘 아는데 여호수아는 그냥 주저앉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 일 장 보면 하나님이 그 여호수아 일 장에 그 짧은 장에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 말을 계속 반복합니다. 왜요? 여호수아가 얼마나 무서웠던지. 모세가 가고 자기 혼자 그 일을 해야 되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그런 여호수아를 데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사람 또한 하나님께서 붙들고 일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분명히 모세가 더 잘할 수 있지만 여호수아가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누가 더 잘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일의 능률이 아니라 일의 성취가 아니라 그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들어 가시고 다음 세대를 세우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그가 수많은 시행착오를 하고 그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못하는 사람을 데려다가 그 일을 시킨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인생의 연륜이라는 게 있고 경험이라는 게 쌓입니다. 그러다 보면 안 봐도 비디오처럼 모든 걸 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생깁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 뭐가 들어요? 나이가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다음 세대에게 일을 맡겨야 됩니다. 그러면 다음 세대가 일할 때는 잘해요? 서툴러요? 서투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볼 때는 어때요? 아우, 참 그냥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눈 감고도 하겠네. 근데 그걸 그냥 눈을 뜨고 두 손을 가지고도 어버버 어버버 그러고 있어요. 근데 그 아이들에게 그 일을 시킵니다. 왜요? 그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요. 그렇게 그 아이들도 크고 나면 뭐 하겠어요? 눈 감고도 하겠지요. 그때 되면 그 아이들도 우리처럼 뭐 하겠어요? 갈 때가 와요. 하나님은 그 반복되는 수많은 세대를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우리는 여기에 일하러 모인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 이곳에 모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 일이 목적이 아니고 누가 목적이라고요? 나요. 그러니 내가 일을 열심히 했는데 문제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지고 성숙해가지 않고 일만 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고 시간만 보내는 세월을 낭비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한 세대가 가고 한 세대가 또 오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다가 믿음으로 죽었으며 라고 말하는 이 말씀처럼 우리도 그렇게 되어져 갈 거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약속을 받지 못했어요. 그것을 어디서 보고요? 멀리서 보고. 왜요? 구약은 아직 멀리 있었으니까. 멀리서 보고 뭐하며 환영하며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살았대요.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살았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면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어떻게 해요? 나그네처럼 사는 거예요. 나그네처럼 우리들이 이 땅을 곧 떠나야 될 사람들이라는 걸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볼까요? 우리 바로 옆에 십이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장성한 제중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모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뭐하고요? 벗어버리고. 쉽게 말하면 마라톤 생각하시면 돼요. 마라톤은 어때야 됩니까? 몸이 최대한 가벼워야 돼요. 덩치 커도 안 됩니다. 살이 쪄도 안 되고요. 빼빼 말라야 하고요. 그리고 몸이 최대한 가벼워야 돼요. 그래야 오래 멀리 뜁니다. 그런 것처럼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뭐하라고요? 다 벗어버리고 믿음의 경주를 하라는 거예요. 이것저것 다 짊어지고 믿음의 경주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덜어내고 버려두고 그리고 경주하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뭐 하세요? 내려놓아야 될 것들을 자꾸 내려놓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천국을 바라보게 하세요. 그래서 바울은 우리를 뭐라 그래요? 우리가 천국의 시민권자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삶이 이 세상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조금 이상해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은 이 세상이 전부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하고 살아요? 집착하고 삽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열심히 살지만 집착하지 않아요. 그게 세상 사람과 우리의 다른 점이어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그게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사는 방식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약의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구 절 보면 이삭이에요. 아브라함과 함께 유업을 받았던 이삭. 우리가 이삭하면 생각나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기근을 내리셨을 때 이삭이 애굽에 내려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그랄에 머물라 그러시지요. 그리고 그랄에 머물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이삭이 몇 배의 복을 받았더라? 백 배의 복을 받았더라. 우리는 그래서 이삭하면 백 배입니다. 하나님이 백 배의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뭐예요? 그랄 사람들의 눈에 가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삭이 가는 곳마다 그 사람들이 따라와서 뭐예요? 우물을 막아버려요. 참 고약한 사람들이죠. 한 세 번인가를 이삭이 도망가요. 도망가듯이 피합니다. 싸우지 않고. 이삭이 백 배의 복을 받았다니까요. 돈도 많고 그 정도면 양도 많고 사람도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피해서 우물을 파거나 우물이 있는 곳에 가서 물을 기를 때 거기 따라와서 그 우물을 막는 사람들과 싸우면 이길까요? 질까요? 이기겠지요, 당연히. 근데 이삭이 안 싸워요. 그리고 그들을 피해서 싸우지 않고 다른 곳에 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이삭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네 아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으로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말을 그대로 이삭에게 주세요. 그리고 이삭은 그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그랬더니 그랄왕 아비멜렉이 와서 이삭을 타 이런 말을 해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이삭이 백배 복을 받았을 때 그랄왕이 열받아서 쫓아버렸거든요. 그리고 그랄 사람들이 쫓아와서 우물을 다 막아버렸었거든요. 근데 이삭이 싸우지 않고 그냥 피해서 다른 곳에 가서 거주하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세 번을 피해 다니는 걸 보더니 그랄 왕이 하신 말이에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걸 우리가 봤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걸 보여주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근데 그 방법이 세상 사람보다 더 힘을 가지고 세상 사람과 싸워 이겨서 보여주는 게 아니라 뭐 한다고요? 그들과 싸우지 않는 방법을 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뭐라 그래요? 내가 에베소에서 맹수들과 더불어 싸우지 않았다. 바울도 싸웠으면 한 성격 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어요. 안 싸웠다고요. 왜요? 우리에게 부활이 있다는 걸 믿었기 때문이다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믿음을 따라 나그네와 외국인처럼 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그 삶을 살면서 멀리서 약속을 바라보고 환영했대요. 그 약속이 뭐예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가 돌아가야 될 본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오 절 보겠습니다. 아니, 십사 절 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멘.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여기가 우리 본향이 아니다. 우리가 영원히 여기서 영원히 살 사람들 아니다. 우리는 가야 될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믿음을 따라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죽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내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그렇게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 수 있는 방법, 우리가 본향이 있다는 걸 정말 믿을 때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돌아가야 될 곳이 있다는 걸 정말로 믿을 때. 그래서 십오 절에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이 본향을 향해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우리들에게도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돌아가야 될 본향이 있다는 걸 정말로 믿으며 그 하늘에 있는 그 본향을 바라보며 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뭐 한다고요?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산다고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하루하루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해 살지 않아요. 왜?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착각하기 때문에. 칠십, 팔십 년대 우리나라를 이렇게 강타했던 이 기독교의 주류가 뭐였는가 하면 내세적 복음주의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뿐 아니라 내세를 바라보고 그 돌아가야 될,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그게 굉장히 메시지가 강력했습니다.
천국의 소망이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경제 발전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임했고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야 된다. 그 메시지가 강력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가 가야 될 천국에 대한 메시지가 점점점 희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하는가 하면 자꾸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임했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우리가 돌아가야 될 본향을 바라보고 천국에 대한 소망이라는 것이 점점점 희미해져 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이 뚜렷해지면 뚜렷해질수록 이 땅에 대한 소망 또한 뚜렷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돌아가야 될 하나님의 나라와 본향을 바라본다면 이 땅에서 뭐 한다고요? 분명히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십사 절과 같이 이같이 말하며 사는 거예요. 뭘로요? 믿음으로요. 그게 뭐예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치닫는 것이 아니라 내세적 복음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만 아니라 그 두 가지를 뭐 해야 된다고요? 같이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라고 하는 이 하루를 최선을 다해 믿음으로 살면서 무슨 고백을 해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두 가지가 같이 가야 건강한 신앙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내가 왜 보내심을 받았는가? 여기서 뭘 해야 되는가? 난 어디로 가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분명히 답을 성경에서 우리는 가져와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나를 빛으로 보내셨고 말씀으로 보내셨다. 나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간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말하다가 나는 돌아가야 할 본향으로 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이 일 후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리, 빌라도에게 가서 뭐라 그래요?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당돌이 말합니다. 그리고 그를 뭐라고 소개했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면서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은 세상 앞에서 당돌하게, 세상 앞에서 주눅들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우리가 돌아가야 할 본향이 있다는 걸 생각하시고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돌아가서 영원히 살게 될 그 본향이 우리들에게 더 선명하게 보여지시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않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최선을 다해 살며 주님이 부르셨을 때 언제든 주님께 갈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으로 오늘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